잠깐만.
누구인가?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!
에이, 진짜 터무니없네. <laughs> 짐작 가는 사람이 있어요? 아기를 품고 한 거예요. 누가 손을 댄 거예요. 제가 장사를 20년을 해봤거든요. 이런 경우가 실제로 있어요. 2월 26일 1년 됐네요?
네.
1년 된 거면은 AS가 1년이 넘어도 AS는 되는 건데 연락 안 해보셨어요?
네, 따로 연락은 안 해요.
자, 수리를 하기 전에 이야기를 할게요. 우리가 하게 되면은 비용이 들어가요. 부품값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판매한 대로 가게 되면은 당연히 부품값이든 점검비든 1년밖에 안 됐으니까 따로 들지는 않을 거예요. 그걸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?
만약에 여기서 하면 오늘 수리가 되는 건가요?
그거는 모르죠. 우리도 봐야 돼요. 여기 가서 하면 점검비든 뭐든 당연히 안 들 거고, 우리가 하면은 우리가 판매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점검비도 들 거고, 우리 취급 부품이 아니기 때문에 원인만 찾아봐 달라면 원인만 찾아봐 줄 수는 있고, 그래서 점검비로 끝이 날 거고요. 만약 교체까지 원하시면 이거는 우리 쪽에서는 무상으로는 당연히 안 돼요. 아직 전원도 안 켠 상태예요. 지금 바로 가지 하시면은 점검비나 수리비 일절 없을 거예요. 어떻게?
뭐 일단 점검해 주세요.
점검비는 나올 거예요.
네.
그러면 그럼 수리는 안 들어가고 뭐가 고장이지만 봐주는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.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수리비가 많이 나와요. 컴퓨터들은 기본적으로 부품들 가격이 최소한 4, 5만 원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부품이 하나 고장나면 그 정도 비용이 나오겠다. 거기다 공임비가 또 들어갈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보고 판매자한테 연락 자체를 안 해보신 것 같은데요. 맞나요?
네. 그냥 인터넷 홈페이지 보고 제가 직접 구매한 거여서.
어쨌든 판매자한테 연락은 해보셔야죠. 아까 케이스가 찌그러졌다고? 케이스 훼손이 어디요?
여기 윗부분이 크게 지장은 없어 보여가지고.
computer 때렸나요?
아니, 그 무거운 거에 좀 눌려가지고.
무거운 거에 눌렸다고요?
네. 때리진 않았어요.
무거운 게 쇠판인데 무거운 거 좀 눌렸다고 저래 되지는 않을 건데? 1년 전에 산 거라고요?
네.
잠깐만요. 부품 사양이 어떻게 되나? 3500, 320, 8기가, 570. 전기 한번 넣어보시겠어요?
어떤 점이요?
파워, computer 파워.
아,
예. 내가 이쪽에 있으니까 전기가 아예 반응이 없네요.
네.
안에 부품 같은 거 손대거나 그런 거 있나요?
없어요.
일절 없죠?
네.
손댄 거 전혀 없고, 사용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된 건가요?
네.
아니면 뭔가 사용하다가 그냥 사용 중간
이렇게 쓰다가 갑자기 다음날 키려고 했는데 그 다음부터 안 켜졌어요.
그런 거 사용 중간에 꺼지거나 이런 건 아니죠?
네, 그런 건 없었어요.
한 번 더 물어보고 안 물어볼게요. 그러니까 수리점에서 별별 일이 다 있기 때문에 충격, 이거 실제로 이거 뭐라 하는 건 아니에요. 내가 뭐 내 컴퓨터다 이거 뭐라 갈 것도 아니고, 이게 정말 무거운 걸 올리는 거예요?
네.
아니면 충격을 준 거예요?
무거운 거 올려놨는데, 그러니까 이걸 좀 많이 안 썼거든요, 안 돼서. 근데 이거 가져오려고 딱 봤는데 이렇게 찌그러져 있었어요.
그래요?
네.
이렇게 자, 간단하게 파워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600. 뭐 언뜻 봐서는 그냥 간단한 파워 불량이 아닌가 싶어요.
오케이, 전기 한번 넣어보세요. 그래? 어? 안 들어오네? 이거, 야, 이거 심각해지네? 파워 불량이 아니네? 이거, 그러니까 아까 내가 다시 엊그제까지 사용하다가 안 된 거예요? 아니면은
그러니까 사고 한 3달 쓰다가 그 다음에 제가 쓰려고 했는데 안 돼서 그냥 방치를 해뒀거든요.
찌그러진 게 그때죠?
네, 그 이후로 그러니까 찌그러진 건 최근에 발견한 거예요. 그때 찌그러졌는지는 모르고 최근에 가져오려고 했을 때 발견했어요.
여기 나갔나 보네. 여기서 나갔나 보네. 집에 다른 사람이 있나요? 본인 말고?
뭐 아니
그래요? 제가 보기엔 주먹이 나가서 꽤 찌그러진 것 같거든요. 무거워.
주먹이 나갔어요?
네. 그러면서 앞에 저쪽에 뭔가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 싶어요. 잠깐만. <laughs> 후레쉬 거기 있나?
그러시요?
랜턴. 이거 내가 걸어놨지. 에이, 진짜 터무니없네. <laughs> 에이, 이걸 확인할 생각을 안 했네. 이거 누가 안에 컴퓨터에 누가 손댔죠?
아니, 뭐 있나요?
누가 손을 댔는데요, 컴퓨터를?
네.
잠깐만, 뒤 어두우니까 뒤쪽에 있겠습니다.
네.
이게 보면 알겠지만 넣고 빼는 게 이렇게 쉬운 게 아닌데 저절로 빠지는 게 아니거든요. 전원 한번 넣어보세요. 들어오죠?
음.
여기에 케이블이 빠져 있었어요. 지금 제 후라시 비추는 데 있죠?
네.
이게 이렇게 들어와고 여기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.
네.
이렇게 앞 스위치가 연결되어 있는 건데 저게 지금 탁 빠져 있었어요. 조금 전에.
음.
누가 안 빼면 안 빠져요, 저게. 그래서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지나간 일이라 상관없지만 누가 여기를, 이것도 죄송한 말이지만 이야기할게요.
지금은 네.
무거운 거 올려놔서 제가 컴퓨터 20년이거든요. 올려놨다고 이렇게 되진 않아요. 퍼져서 되든가 이렇게 되지. 이렇게 타격점이 딱 있잖아요. 여기 딱 보면은 여기 타격점이 있죠.
네.
때린 거예요, 여기를. 아니면 이렇게 무거운 걸 올려놨으면 전체적으로 꺼지든가 그러지, 여기만 콕 때린 것처럼 푹 들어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리고 이게 들어가려면은 몇십 킬로짜리가 여기 올라가야 돼. 그건 말이 안 돼. 누가 때린 거고, 이것도 제가 보니까 누가 뺀 거예요. 누가 안 빼면 저게 빠지질 않아요. 저거를 빼면은 부팅이 안 된다는 걸 아는 사람, 짐작 가는 사람이 있어요?
저 이거 쓸 때는 같이 살았거든요. 다른 사람 한 명이랑.
누구를?
근데 지금은 혼자 사는데
그러니까 그 사람이 없어지고 나서 고장났죠. 아, 얼굴은 안 찍힐 거니까.
그 사람이랑 같이 있을 때부터 고장이 났어요, 이게.
그러니까 이상하잖아.
그래서 저 혼자 갈 때 그냥 이걸 들고 갔는데
그러니까 누가 손을 댄 거예요. 제가 장사를 20년을 해봤거든요. 이런 경우가 실제로 있어요. 이렇게 뭔가 아기를 품고 <laughs> 진짜 웃긴다. 아기를 품고 한 거예요. 누가. 본인이 본인 컴퓨터 이렇게 하진 않았을 거고.
스위치만 꽂았는데 지금 되는 거예요?
그렇지. 아니, 이게 중요한, 이게 연결된 거니까 이걸 누가 빼놓은 거예요. 뭐 장난치신 거예요.
음,
짐작이 가죠, 누구 대충. 본인이 한 게 아니라면 누가 손을 댄 거예요. 이런 거를 조심하시고, 예, 그렇게 하세요.
네.
그래도 다행이다, 그죠?
네.
간단한 점검비만 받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네, 컴퓨터 끄세요. 예.
어, 네.
마우스, 에이, 그래 끄면 안 되지.
컴퓨터를 끄라고 하면 그래 끄면 어떻게 돼요? 마우스 갖고 이렇게 꺼야지. 그렇게 전기를 탁 내리면 어떡해.
안 보여가지고.
computer 예쁘게 달아주세요.
네.
예, 그러면 컴퓨터를 그래 다루면 안 되세요. 예, 살살 예쁘게 다루도록 하세요.
네.
자, 덮어줄 거니까 이건 가져가는 걸로 끝.
네. 감사합니다.
영상 보시는 분들이 제가 금방 이야기하는 거 보면 농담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컴퓨터 수리를 하다 보면은 고의로 이렇게 고장을 내는 믿었던 사람이 고장을 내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래서 같이 지낼 때 <laughs> 좀 인간관계를 싸웠어요? 같이 지내는 사람하고?
아, 친한데 그냥 일부러 장난친 것 같아요.
<laughs> 장난친 것 같아요. 일부러 말을 해줘야지 장난을 쳤으면. 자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